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났지만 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그리워하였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죠. 하지만 사탄은 그 만남을 방해하였습니다. 이처럼 사탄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사역과 만남을 방해합니다. 사탄의 방해가 있어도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바울의 소망, 바울의 기쁨, 바, 바울의 그 자랑의 면류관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주님 앞에 서게 될 성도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기쁨이요, 소망이요, 자랑은 성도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면류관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소망이 무엇일까요? 주님 앞에 우리 성도님들이 섰을 때 잘했다 칭찬하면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요, 기쁨이요, 소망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영세교회에 속해 있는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단 한 사람도 책망받지 않고 잘했다 칭찬받는 것이 우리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그런 성도들을 양육하고 세우고 정말 바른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다양하게 섬기잖아요. 한종 직분자로, 재직으로, 또 뭐 우리가 교회 안에 여러 재직 부서로, 구역 지도자로, 오이코스 섬김으로, 일대 양육자 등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섬기는데, 그걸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이 자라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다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요, 소망이요, 면류관이 된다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교회의 성숙을 위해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세교회가 어제보다 오늘 더 믿음으로 성숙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사탄의 방해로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지 못하지만 대신 디모데를 보내기로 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뭐하게 하고요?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디모데를 보냅니다. 왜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은, 그 신앙을 지키고 굳건하게 하고 잘 성장하도록 하기 위해서 영적 지도자인 디모데를 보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신 이유는요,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 이 안에서 우리는 영적인 돌봄을 받습니다. 영적 지도자들, 우리 목회자들이 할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 목회자들이 할 일은요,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겁니다. 믿음을 바른 길로 가도록 굳건하게 하는 것이 우리 목회자들의 역할이죠. 또 건강한 교회는요, 영적 지도자들, 목회자들이 우리 성도들을 믿음으로 굳건하게 할 수 있도록 어, 그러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죠. 삼 절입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았다. 이것이 뭡니까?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 영적 지도자들이 세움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영세교회 담임 목사로 보내주시고 우리 부목사님들을 우리 교회 이렇게 사역자로 보내주신 이유가 뭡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내주셨다. 이것이 우리 목회자들이 세움받은 이유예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중요한 역할은 우리 성도님들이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바르게 신앙을 지도해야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만약에 무조건 아, 기도하면 잘 될 겁니다. 여러분에게 고난이 없을 겁니다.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때도 마찬가지죠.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삶의 고난이 있을 수 있는데 무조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니까 평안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죠. 아니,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왜 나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생겨? 왜 예수님을 믿는데 왜 아프고 여러 가지 인생의 고난이 찾아오지? 어, 목사님께서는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는데 왜 안 되지? 혹시 하나님 없는 거 아니야? 기복적인 신앙으로 성도들을 몰아간다면 환난을 겪었을 때에 그 성도들은요, 믿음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물론 어떤 위로도 필요하고 또 격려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도록 목회자들은 영적인 지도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함께 있을 때에 미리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환난을 받을 것이다. 참 바울은 참된 영적 지도자죠. 네. 바울은 성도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들어야 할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강단에서, 한국교회 강단에서 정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들어야 할 말씀이 강단에서 흘러나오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들어야 할 말씀. 누가 좋아하겠어요? 여러분, 환난 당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제 곧 환난이 올 것입니다. 그 말씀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아니 목사님, 왜 저주의 말씀을 합니까? 왜 좋은 말씀 해주셔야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도 없을 겁니다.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말씀 하는데 왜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근데 이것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비록 짧은 시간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성숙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육 절이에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어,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서도요, 믿음과 사랑을 잘 지켜가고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얼마나 기쁠까요?
칠 절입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아멘. 지금 바울도요, 여전히 궁핍과 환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위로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환난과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과 사랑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위로가 되는 거예요. 힘이 되는 거예요. 영적 지도자들, 우리 목회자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뭔지 아십니까? 성도님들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한다는 게 뭐 교회 잘 나온다, 물론 그것도 포함되겠지만 어떠한 고난과 역경과 환난을 당했어도 흔들리지 않고 더욱 굳건하게 믿음으로 헤쳐나가는 모습을 보면 참 위로를 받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그렇게 말씀을 같이 나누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상담하고 그렇게 영적인 지도를 했는데, 물론 그분에게는 또 큰 일일 수 있겠죠. 뭐 작은 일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다 상대적이지만, 그러나 툭하면 마음이 상하다 그러고 삐지고 속상하다 그러고 하, 뭐 교회를 안 나온다는 등 뭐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 보면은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렇게 수십 년간 신앙생활 했는데, 그렇게 수십 년간 신앙생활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갈대같이 흔들리면서 신앙생활을 할까? 물론 그것이 우리의 뭐 모습이기도 하죠. 뭐 우리가 어떻게 다 뭐 굳건하게 가겠습니까? 뭐 저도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목회자가 많은 위로와 힘을 받는 것은 굳건하게 믿음의 길을 투벅투벅 걸어가는 성도를 바라볼 때에 정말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팔 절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 살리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서 굳게 서는 것을 보니까 이제 바울이 아, 이제 내가 살 것 같다 라는 거죠. 그전에는 불안했죠. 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어떨까? 짧은 시간만 같이 있었고 물론 그들이 잘할 거라고 믿었지만 그러나 정말 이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다는 걸 아는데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는가? 디모데를 통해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이제야 살 것 같다 아는 것이죠.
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영적 지도자와 성도들이 서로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이 교회 공동체죠. 영적 지도자는 성도님들이 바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여 사역을 해야 합니다. 또 성도들은 신앙이 성숙해짐으로써 영적 지도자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어야 돼요. 그래서 목회자들은 가장 힘 받을 때가 뭐냐? 우리 성도님들이 은혜 받을 때. 은혜 받고 열심으로 이렇게 주님을 섬겨가는 모습 볼 때 너무너무 행복하죠. 처음 초신자가 와서 그때는 뭐 얘기하면은 아 싫어요, 안 해요 막 그러다가 어느 날 그냥 교회 열심히 봉사하고 막 기쁘고 아, 목사님 너무너무 신앙생활 재밌어요 라는 이야기 들으면 너무너무 행복하죠. 네. 아마 우리 구역장님들도 그런 거 느낄 겁니다. 예, 구역원들이 새로 왔는데 처음에는 뭐 연락하면 전화하지 마세요 그러는 구역원이 이제는 구역에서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 또 서로 이렇게 사랑을 섬기는 모습, 믿음이 자라는 모습 보면은 얼마나 기쁩니까? 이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예, 그런 모습이 없는 거죠. 그런 모습이 없으면 그 교회는 죽어가는 교회예요. 살아나고 건강한 교회는 서로 믿음의 성숙함을 보면서 서로 위로받고 서로 격려가 되는 공동체죠. 우리 영세교회가 그런 교회가 날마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성도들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이 넘쳐나기를 기도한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믿음은 무엇으로 나타날까요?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믿음에 대한 얘기했잖아요. 굳건한 믿음, 흔들리지 않은 믿음. 근데 그 믿음은 단지 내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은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내가 만나는 성도들에게, 내가 누구를 만나도 섬기고 사랑하고 베풀고, 그것으로 믿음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바울의 기도죠. 바울의 기도. 뭘 기도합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굳건하게 해달라고.
마음이 굳건한 게 중요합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안 돼요. 마음이 굳건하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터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거룩함에 흠이 없는 자로 칭찬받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게 기도 제목이에요. 저희 소망은 하나입니다. 제가 바라는 건 다른 게 없어요. 뭐 우리 교회가 막 엄청나게 부흥해가지고 유명해져가지고 저도 하, 김태수 목사 영세교회 담임 목사로 오시더니 교회가 그렇게 부흥하고 역시 훌륭한 능력의 종인가 보다, 그 칭찬받는데 관심 없어요. 저의 유일한 기도 제목은 우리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겁니다. 잘했다 칭찬받는 거. 단 한 사람도 책망받지 않고 칭찬받는 거. 그것이 우리 목회자의 간절한 소망이에요. 우리가 이 부분을 위해서 이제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우리 기도하면서 또 창립 기념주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들 연약합니다. 늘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 환난 가운데 굳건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